게미스트 잘왔더라 그래서 이렇게 레스토랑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잘라다가 한 접시에 들어있는 걸 주문할 수가 있어요. 껍데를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음. 맛있을 수 아스펜 잡도미 파사, 크로스베이 두칸 솔른 러스트브레스트 뭐가 있나 볼까요? 숲페 어? 큐비스크림 숲페 슈페. 호박 스프입니다 호박 크림 스프에는 여기다가 호박식이름을 넣고 호박씨도 올려서 먹겠습니다. 원래 둘 중에 하나인데 넣고 싶은 거다 넣어요. 테베 피조 시스템맨플러치샌러드는 이렇게 두분다 치즈인가 그드는 이거는, 이거는 옥수수, 양배추, 브라운 샐러드, 비트 샐러드 이는 감자 샐러드, 당근, 오이 이거는 껍질콩 이거는 토마토하고 오이하고 치즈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냥 양상추, 부어굴 샐러드 그리 뭐가 있나요 여기는 호박두조 이건데, 뭐냐 이 아, 브랜드 그로였어피고소세 이거는 호박 리조또 돼지고기 구이 립사우사우또 뭐냐? 치킨 프라이 치킨 감자 그 소스 있고요 아, 가위 조심면 Oh. Mhm. Ja. ja, Nachspeise. Wenn, dann gehen wir auch nicht mehr Willst ja. du Öl haben? Komm her. Ich habe viel Öl mitgenommen. Komm her. Okay. Einmal aber noch. Aber satzt du von Wald runter? Ja, genau. Und? Das ist aber gut gegangen. Echt? Es ist nicht eisig. Ja, aber wir hatten keine Ahnung, wo broten wir. Das ist jetzt Größte. Im Wald ist es sicherer, als wir auf der Straße nicht saufen.

스파게티 먹을 때도 면 먹으면 훌룩거리잖아요 그럼 굉장히 실례라고 생각해서 스파게티 면을 잘게 다져서 수저로퍼 먹어요. 샐러드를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페타 치즈가 들어가야 되는데 페타 치즈는 아닌 것 같고요. 보통 치즈 같아요. 엌글잘라 어태트, 모이 샐러드, 겔미스트 잘라드라 그래서 이렇게 레스토랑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샐러드가 한 접시에 들어있는 걸 주문할 수가 있어요. 비트샐러드에는 이 크랩, 마사비를 갖다가 곁들여서 먹습니다. 양배추, 젤라, 와이스까지. 이렇게는 여기는 골고루 다 담았네요. 드레싱은 뭘로 할까? 드레싱이 뭐가 있는지 안 써있네요. 쉐리의식으로 할까요? 또 호박씨를 올리고, 그래서 오늘 호박씨를 과하게 먹습니다. 큰 접시에 먹을만한 게 없는데 비을 담아볼까요? 나는 살만한 룩을 좋아하는데 파이널브라운 스크 가죽쌈을 넣고 파이널브라트스크램에 크랜베리쨈을 넣고 사이드로 물거지가냐 사이드는 사워크라운 튜브스 리조도를 한번 담아볼까요? 상태가 썩보이진 않는데 조금만 담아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세 가지 종류하고 샐러드 가져왔어요. 음. 디저트 가지고 왔습니다. 카이주시만. 이게 카이주시만이에요. 밀가루를 계란 흰자 부풀려서 넣어서 약간 폭신한? 단맛이 나는 폭신한 핫케이크? 팬케이크? 예, 팬케이크라고 보시면 맞아요. 아플무스는 따로 담아 나가겠습니다. 아플무스는 사과무스. 이것도 같이 먹는 사람이 있고 따로 먹는 사람이 있거든요 끌무스 맛을 볼까요? 맛 아, 괜찮은데요? 칼조심시라 그 이렇게 뭐, 찍어서 네 오늘 스프는 버섯 스프 네 스프 가져갑니다 이 앞에서 뭐 먹었지? 뭐 먹었어? 이 앞에서 먹었어 그로스. 거위 다리 그니까 이 앞에서 뭐먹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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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 라스가 빔프로 데건 소고기 말이에요. 와, 이렇게 뚱뚱해 응? 이거는 빨간 양배추, 아침 볶음, 푹... 너무 큰무 큰데. 푹... 만큼만위코잡으잡으셨 될것 같습니다. 네 오늘 먹을 거위 소고기 야채 빨간 빨안스 거죠? 간식 다 다섯 간식 다. 이디저트또 가져올 겁니다. keine mehr warte kurz warte kurz na e 아크스스베인이 핫딜, 안드로리 틸시 핫, 에헤드 스트라 기계대 마테코제이카르블라이시트 이걸래, 이걸만이 되겠지요 마니 퓨레 디저트 중에 마니 퓨레는 떨어� 떨어져서 yeah. 조리사가 지금 주방에서 각리를 위해서 갖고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서 갖고 왔어요. 특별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밤을 갖다 웃겨갖고 이제 디저트용으로 이렇게 팩을 만들어 놓은 건데 정말 밤맛이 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100% 밤이 아니라 딴걸 놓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케이크는 안에 견과류가 많이 씹히는 케이크인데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남편은 디저트 먹다가 동료 전화 받아서 뛰어나갔고요. 저는 잘 먹었습니다. 제가 머문 이 호텔은 그러니까 아침 저녁 포함해서 숙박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조식 뷔페, 저녁 뷔페 있고 그다음에 저녁 뷔페는 뭐 이렇게 수프 샐러드 저기 전체 있고 그 다음에 디저트까지 있는데 근데 호텔 뷔페라고 해도 포함이 안되는게 하나 있어요. 음료수 이 음료수는 따로 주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뷔페는 왜 음료수 다 포함되어 있어서 아무거나 갖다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외국 뷔페는 음료수가 포함이 안돼서 우리도 호텔 숙박을 하는데 우리가 여기 머무는 동안 먹은 저녁에 먹은 음료수 가격은 체크아웃 할때 따로 돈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혹시 유럽에서 호텔에 숙박 하실 때뭐 조식뷔페 포함이면 같은 경우는 조식뷔페 같은 경우는 커피나 그러니까 주스가 포함되어 있어서 괜찮은데 저녁 뷔페 같은 경우는 음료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저녁 뷔페까지 주는 데 가셔서 음료수를 따로 주문하시면 이건 체크아웃 하실 때 돈을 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